만감이 교차하는 순간 곧 있으면 동업자가 생긴다. 망할 인간성의 대가로 정말 이게 가치가 있는 일일까? 짜잔. 어, 머리 터졌어. 어. 방 안에 코끼리 한 마리. 무슨 의미야? 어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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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주인공 이빨 개무서워. 와우! 모욕, 모욕. 어우, 나보다 빠른데? 아! 탐욕. 아! 오, 죽겠는데 이거? 아래! 아래! 아, 미안. 조금 흥분한 것 같군. 말이 엇나왔어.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야. 그 코끼리를 보고선. 그 코끼리를 보자마자 나는 도망치기 시작했어. 내 따윈 없는 사람 마냥 달렸지. 뭐야, 죽은 거야? 야, 더 느리잖아. 뛰자. 바로 Ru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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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요! <coughs> 어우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<clears throat> 아우. 어? 맞네? 뭐야? 어? 아침인가? 어젠 정말이지. 그래, 구딘 부인. 이런 젠장을. 아, 커피로 잠을 좀 깨야겠어. 에, 저 구멍 아주 옛날부터 있었지. 비가 오지 않아 다행이군. 망할 아파트 같으니라고. 알았어, 알았어. 커피 마시자. 저장 한번 해주고. 자, 커피는 주방에 있겠지. 저기 있구만. 아, 물 네가 알아서 떠라. 아, 그러면 변기통 물을 사용하면 되겠구만. 바로 여기 있지. 아하, 여기 있네. 카페인 중독인가? 아, 비 온다. 물 샌다, 물. 어, 저기 구멍에 나오는 물로 사용하자. 더러운 거 아니야? 아니, 커피에 이렇게 목말라 있어.
커피를 마셔볼까? 아, 드디어 여기다 꽂고 커피가 만들어지는 동안 텔레비전이나 좀 볼까? 아, 비 오는 날 진짜 싫은데. 축축해. 뭐야, 텔레비전 보자며. 음, 어, 방금 뭐였지? 욕실 쪽에서 소리가 난 것 같은데. 뭐 아무것도 없잖아. 아마 아직 잠이 덜 깬 것 같아. 아, 커피. 뭐야? 누구세요? 내 커피! 아저씨! 아줌마.
아하하. 그렇다니까 여보.
얼마나 바보 같은 날이던지. 아, 여보, 우리 귀여운 아들이에요.
우리 아들. 벌써 우리들 커피 마셔버렸는데 괜찮겠지?
뭐 엄마가 여태 먹던 커피하고는 조금 다른 맛인 것 같더만.
예, 뭐.
아가 괜찮은 거 맞니? 안색이 조금 안 좋아 보이는구나.
당신들은 그러니까 이미 돌아가셨잖아요.
당연히 죽었지.
거참 무슨 소리를 어렵게도 하는구나.
하지만
그래, 우리 죽은 사람들 이런다, 베이비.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혜로운 말 듣고 바보처럼 행동하는 거 아니겠지?
그건 아니에요.
그래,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여기 있는 거란다. 이제부터 잘 듣거라, 아들. 양심이 말하는 소리를 귀 기울여야 해.
예, 뭐 그건 옳은 말씀이시네.
음, 그러니까 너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들었단다, 아가.
그래, 그래.
나하고 네 아빠 정, 널 정말인지 생각하고 있단다.
혹시나 브라이스, 네가 탐욕 부리는 건 아닐까?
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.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단다.
엄마, 아빠, 저도 제가 하는 일이 자랑스러운 짓은 아니란 거 알아요. 하지만 이 거지 같은 집을 보세요. 저도 제 인생의 성공이란 것을 맛보고 싶단 말이에요.
우리도 다 이해한단다, 베이비. 하지만 정말로 다른 사람들 팔아가면서 성공하고 싶은 거이. 아주 잘 생각해.
네가 정말 그런 아이였니?
전, 어, 어, 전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미 시작해버린 걸. 계세요. 고딘 부인 찾고 있습니다만. 고딘 부인 주소가 여기 맞나요? 뭐야? 누구야? 어? 고딘 부인이다. 뭐야? 젠장, 정신 차려, 브라이스. 뭐야, 얘 왜 이렇게 환각을 봐? 아, 못 봤다. 옷? 옷 똑같은 거밖에 없네. 스펀지밥인가?
점점 더 힘든 날이 계속되고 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멈출 순 없어. 굳은 부임이 마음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면 그건 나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겠지. 그나저나 다음 사람은 테일러나 이름의 사내로군. 홀로 숲속에 은둔처를 지어서 그곳에 산다라. 테일러 씨에게 빚이 있는 건 아니지만 시에서는 그의 땅이 필요한 상황이다. 산을 조금 깎고 고로, 고속도로를 깐다나 뭐라나. 그러나 나는 테일러 씨에게 가서 그가 밟고 있는 땅을 몰수해야만 한다. 테일러, 죽여버리겠어. 그 땅은 우리 국가의 것이야. 테일러, 테일러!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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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여기 어딘가 분명 테일러 씨의 오두막이 있을 텐데. 테일러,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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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<clears throat> 예오! 아, 그래, 여긴 것 같군. 어이, 테일러. 테일러! 아니, 사람이 없거나 날 무시하거나 둘 중 하나겠군. 테일러 씨 만나서 대화해. 테일러는 어디 있을까? 잠겨서 열리지 않아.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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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어, 테일러! 테일러. 아, 돈머리를 하고 있구만. 저기 테일러 씨 맞으시죠?
그래야.
전 프라이스라고 합니다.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
뭐 때문에 여기 왔는지 알고 있어. 그러니까 가식 부릴 생각 말고 뭐 협박하러 왔는지 말해.
협박이요? 아니요, 아닙니다. 협박이라뇨. 전 대화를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겁니다. 그러니까 시에서 이곳에 도로를 놓고 싶다는 걸 알고 계실 테죠. 일단 여기 도로를 깔리면 도시의 수많은 관광객들이 여기 찾아오게 될 겁니다.
그러면 돈을 만지는 건 그 시위원 녀석들이 되고 내가 잘못 알고 있어.
어...
이게 바로 당신 같은 놈들이 고집병이야. 돈이라면 왕처럼 밥들 그 태도. 너희 말은 도청심도 없자. 여기 나 전부 다 마찬가지야.
하지만 선생님, 사소한 문제에 대한 건 이미 오래전에 준비를 마쳐놨습니다. 이 땅에 걸맞는 아주 공평한 보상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. 만약 요구를 거절하신다면 저로선 테일러 씨의 재산을 몰수할 수밖에 없습니다. 아시겠죠?
다른 선택지는 없다 이거로군. 그래 알겠나? 땅 좀 모두 가져가.
정말 죄송합니다, 선생님. 제가 도울 수 있는 만한 일이 있을까요? 밖에 <laughs> 점점 추워지는구만. 아, 목 아파. 일단 내 오두막 안에서 이야기를 나누지. 자, 여기 이 열쇠를 받게. 금방 뒤따라가겠네. 아, 그리고 오두막 안에 들어가면 미리 난로를 덮여줄 수 있겠나? 아, 물론이죠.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센세.
오케이, 센세 말을 듣자. 오두막. 이건가? 여기가 아니야. 난 멍청했어. 여기야. 불을 켜야 돼. 불을 켜야 된다 이거. 아, 들어가자. 여긴 왜 음산한 기운이 있는 거지? 정말 두려워. 두려워. 이건 뭐야? 더러운 침낭이야. 아마 이 집 개가 여기 자는 것 같아. 냄새가 이상 야릇해. 어, 퍼즐을 좋아하는 양반이군. 종이로 가득 차 있는 쓰레기통이야. 불을 피워, 멍청아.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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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어, 뭔 소리야? 어, 성냥이다! 오케이, 이거면 불을 피울 수 있겠어. 여기 성냥 넣고. 아, 따가! 장작. 장작이라면 밖에 있지 않았나? 그 장작 아니야? 아, 잠깐만 잠깐만. 예, 스페이스 이. 오케이. 음, 콧물 넣고 성냥으로. 자, 아, 젠장. 축축하게 젖어있잖아. 아, 쓰레기통에 종이가 있었잖아. 아, 이거 아이큐 삼십팔이야? 진작 챙기라고. 가자. 저 땅문서 아니야? 자, 붙어라. 아, 그래. 난 집에 난로가 없어 불을 붙이는 방법 좀 아는 남잔 말이지. 갑자기 뭔 개소리야? 나 돼요, 아저씨? 자, 불을 피웠어요. 고맙긴요. 그나저나 정말 어두워요. 그렇지. 전기가 정 없어서. 어쨌든 대화를 계속하자면 오늘 내가 기르는 개가 사라진 뭐냐. 그래서 너랑 대화하고 싶은 거야. 그럼 제, 제가 그 개를 찾아주길 바란다는 거죠? Alright. 하지만 우리 집 개가 이렇게 사라진 건 정말 이상한 일이야. 왜 그렇죠? 그러니까 내가 어젯밤 잠자리에 들 땐 침실에 얌전히 있었거든. 물론 문은 닫아놨지. 개가 문을 열고 나갈 수 없으니까. 그런데 녀석이 새벽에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더군. 음, 그래도 이곳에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요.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어. 우리 개를 찾아준다면 네가 서로의 기쁜 마음으로 설명을 해주도록 하지. 음, 약속하신 겁니다. 그럼 한번 찾아보죠. 그래, 굿럭.
개 좋아가지고.